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자, 신나게 박수치면서 Clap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손뼉 쳐 다 같이 say 1, 2, 3, go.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Yeah, 신지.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1, 2, 3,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Yeah. Oh, yeah. Yo, 1, 2, 3, go. 태워진 the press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stop, don't stop. 지난 날 못 잊어, 행복한 날 못 잊어. 슬퍼하지 마, 다 괜찮을 거야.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Yeah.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에만 생각지 말아요.
Yeah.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1, 2, 3, 흘러 흘러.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자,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자, 박수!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Yeah.
자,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이
네.
네네.
5호선 희망드림 콘서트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5호선 연장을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보라색으로
네. 네, 오늘 5호선.
아,
옷을 이렇게 저희가 맞춰 입고 왔는데 어때요?
네. 맞습니다.
예쁘죠?
맞췄어요, 5호선.
네.
네. 아, 네.
그리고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실 거라고 사실 생각을 못했던 게
네. 맞아요.
네.
아직은 날씨가 조금 쌀쌀하니까
쌀쌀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 앞에뿐만 아니라 오른쪽, 왼쪽,
네.
옆에도, 와.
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를
예.
네.
해주러 이 자리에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나와주셨어요.
아, 일단 5호선이 이제 쭉 이제 뻗어가고 있는데,
네. 아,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축하할 수 있는 자리에 저희를 초대해
네.
아, 맞습니다.
주셔가지고 저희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네.
네.
빽가 씨는 또 여기 근처잖아요.
네. 저는 여기 운양동 살아가지고요. 네, 여기.
네.
5분 걸렸어요, 5분.
네, 걸어왔습니다. 여기 갖고.
<laughs>
연장된 거를 좀 체험도 하고 해야 돼요.
여기 연장돼가지고, 이렇게 집 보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자꾸 요즘에. 자꾸 이렇게 막, 네.
정말 많은 발전이 있습니다. 아, 이게 다, 예.
부동산에서 자꾸 전화 오고, 네.
예. 좋은 일이네요.
네.
많은 분들이 좋은 일이라면 저희도
네.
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그 써두셨어요.
네.
아, 맞습니다.
그 저희 코요태가 여러분들의 꿈을 생각할 수 있게 하는 노래를 요즘에 하고
네.
아, 그렇습니다.
있는데 어떤 노래인지 혹시 아시나요?
어떤 노래죠? 아,
네.
예.
알아, 네.
알아.
알아야지.
네, 아신다고.
저희 그 김종민 씨 인생곡이라고 불리는 노래가
네.
네.
있습니다. 우리의 꿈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 노래를
아, 이게, 예.
네.
여러분들께 오늘과 좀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서
맞습니다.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네.
준비를 했거든요. 아는 분들 함께 불러주실 수 있죠? 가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 예! 좋아, 아쉬운 갈게요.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다 같이 박수!
안 돼 고개 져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Oh yeah. 힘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너와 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자, 꿈을 모아서 갑니다.
1, 2, 3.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좋아요. 아시는 분 함께 하시면서 예. 말도 안돼 고개를 저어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힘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너와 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
자, 한 번 더 갑니다. 거센 바람 갑니다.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원피스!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의 꿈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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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곡이 나왔을 때는 조금 이제 저희랑 대면 대면 하셔가지고 조금 함성 소리가 작다 싶었는데 이제 조금씩 저희가 편해지시죠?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근데 저희 이제 준비된 곡이 이제 마지막 곡 나왔습니다.
원래 친해질 때쯤 헤어지고 하는 거예요.
네, 아쉬우시죠?
좀 아쉽다고 조금만 해주십시오. 아쉬우시죠? 저희도 아쉽지만 예.
추워서 지금.
그 사실
네.
네.
그 이제 저희 뒤에 희재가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희재
예.
예.
팬분들은 우리가 빨리 갔으면 좋겠죠?
예.
저 희재한테 다 잃을 거예요.
원래 이렇게 딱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딱 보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뭘 어떻게 딱 하다가 어떻게 보여야 됩니까?
맞아요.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네.
아, 표현을 해줘야 아시죠?
네.
아까
그러니까 막 끝까지 기다리시다가 딱 봐야 더 훨씬 더 귀하고.
네. 클라이막스에 희재가 나와줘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좋습니다.
아까
네.
네.
저희 이제 무대 올라오기 전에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무대를 축하러 오셨고
네.
네.
정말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우리도 오늘 신나게 공연할 수 있겠다 했는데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럼요.
이 날씨에 이 정도의 호응이라면
그럼요.
맞습니다.
네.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해주실 수도 있죠.
네.
네.
이번 거는 또 함께하는 곡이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훨씬 더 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네.
그럼 끝인사를 하고 할까요?
그래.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아, 아쉬우세요? 아, 그렇다면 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인사를 먼저 해요?
<laughs> 뭐를 해볼 건데요?
아니, 끝나고 할까요, 신지 씨?
예.
아니, 인사를 먼저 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또 이렇게 또 좋은 또 기회에 저희 코요태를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좋은 일만 있을 때 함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인사. 네.
그때도 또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축하드릴 일이고 그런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모여 계신 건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집값 때문에 돈도 많이 버시고 교통도 편리하게 저 한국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편리한 게 중요하죠.
그럼요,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셨다시피 저희 아이들이 조금 이제 표현력은 그렇지만 마음만은
네.
네.
그 어떤 분들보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진심이라는 거를
네.
아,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네.
네.
이렇게 너무 좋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이야기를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앞으로도 좋은 자리 있으면 저희 코요태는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보다 조금 더 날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 더 오래되고 긴 시간 동안
네. 네.
네.
공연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새해 여러분들 처음 만나 뵀으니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네.
네, 많이 마시고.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이 이번에 어떻게 또 즐겨주시냐에 따라서 저희가 앵콜을 하고 갈지 아니면 그냥 바로 집으로 갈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마지막 곡 비몽 준비했는데요.
네.
<laughs> 아시죠 다? 시작.
지금 한 분이.
맞아요. 네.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쏴를 외쳐주시는데, 네, 뭐 하늘 향해서 총도 좋고 지금 별 들고 계신 분들은 별을 하늘로 쏘셔도 좋고요.
네. 나나나! 쏴입니다. 네.
네, 큰 소리로 쏴 하면서 하시면 돼요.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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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우, 좋습니다.
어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여러분들이 앵콜을 외치시지 않으시면 정말 마지막 곡이 될
네.
네.
비몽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모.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자, 준비하세요.
예!
예.
자, 다 같이 준비됐나요?
Come on! Every time!
준비, 1, 2, 3,
준비하세요.
더 크게!
더 크게
자, 한 번 더!
나나라라.
자, 다 같이!
예.
나나라라.
예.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
내 모습을 되돌아봐줘. 멈춰버린 내 가슴을 어떻게 해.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말 알잖아.
무장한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쓰가지고 내가 다 지우고 아주 뭔가 세상 날 봐주려 해. 다시 돌아와 떠나지 마. 마지막 한 번만 나를 쳐다봐. 이 꿈일 거야. 내 눈물이 아니면
준비하세요. 나나라라.
더 크게
더 크게 나나라라.
더 신나게.
나나라라.
자, 좋아요.
나나라라.
예, 좋아요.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져 너의 뒷모습에 난 다시 눈물뿐이야.
그 순간만 진심이었길 누굴 향해 냉정하게 또 다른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직 눈물도 슬픔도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내게 두고 가.
그러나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을 참아.
자, 마지막 1, 2, 3
가자!
더! 한 번 더! 자, 신나게! 자, 마지막이에요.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와, 네, 앵콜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방금 내가 가려고 했는데, 진짜. 예, 금방, 백가라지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아, 가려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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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걸어가도 5분 안에 갑니다.
그래도 5분밖에 안 걸리죠? 예,
네,
네.
어쨌거나
네.
네,
이거는 뭐 저희가 여러분들과 짠 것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외쳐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혹시 그런 영상이 있으면 본인만 갖고 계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안 부른 노래가 하나 있죠.
좋습니다. 예. 그렇죠. 이걸
맞습니다.
코요태 노래, 이 노래 안 들었어!
안 하고 갈 수 없잖아.
뭐죠?
맞아요.
맞습니다.
순정을 저희가 안 하고 갈 수 없죠.
아, 그렇죠. 이게 안 하면 또 섭섭합니다.
네,
아니, 근데 혹시 괜찮나요? 실장님, 우리 일으켜도 되나요?
왜요?
관객분들? 일어나셔도 되나요? 아, 괜찮으신가요? 이거 근데 이제 예.
카메라 뭐 멤버들
그럼 혹시 괜찮으시다면 마지막 곡 몸 푸시고 엔딩 무대 보셔야죠.
좋습니다.
그죠?
일어나 볼까요?
좋아요.
일어나주세요.
자, 다 같이 한번 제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시고 옛날 또 클럽 생각하시면서 순정 노래 나오면 함께 뛰시면 됩니다.
일어나 볼게요. 좋아요. 네,
아, 대신 지금 중계를 해주시는 카메라 감독님들께서 높이 올라가
맞습니다.
네.
계세요. 그쪽만 좀 조심해 주시고
네,
예, 예.
제자리에서 충분히 뛰실 수 있고 어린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 제자리에서만 즐겨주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마지막 곡 순정
네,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It's disco time, baby!
자, 준비, 준비, 뛰어, 뛰어, 뛰어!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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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1, 2, 다 신나게. Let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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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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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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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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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좋아, 좋아, 좋아!
1, 2, 1, 2, 3, go!
Hey! Hey! Hey, hey, hey! Hey! Hey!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신지
이제 와서 나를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호호호.
살 수가 없어.
제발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제발 날
One, two, three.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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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옛날에는 반영 정말 반대 시작부리 이해 못해 너의 그런 의미 뭐에 진짜 나랑 해니 너 왜 이렇게 나의 못하고 나기 나 왜 왜 작은 나를 쏠려.
세상에서 뛰어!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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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저는 뭐해 심장 늦추 고생
눈물 뿌리네.
사랑한 게 죄야. 너를 원망했어.
호호호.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One, two, thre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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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Hey, hey, hey. 좋아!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